안녕하세요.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입니다. 자, 오늘은 암석 세 번째 바로 변성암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 암석을 어떻게 분류할 거냐부터 시작했던 거예요. 암석을 생성 과정에 따라 분류하기로 했고요. 우리는 크게 세 개로 구분을 했습니다. 자, 그 전에 지구의 내부 구조를 공부하면서 가장 바깥층에 존재하는 지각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이 지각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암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라고 공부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암석을 어떻게 구분할 것이냐, 바로 맞아요. 어떻게 생성되는가, 그 생성 과정에 따라서 우리가 세 개로 구분을 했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에서는 우리가 마그마가 식어서 굳어진 암석, 화성암에 대해서 자세히 공부했고요. 지난 시간에는 그 두 번째에 바로 퇴적물이 쌓여서 다져져서 만들어진 암석, 우리는 그것을 퇴적암입니다. 이렇게 공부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공부할 세 번째 이 변성암이라는 것은요, 암석이 높은 열, 압력 이런 것들을 받아서 변성되어 만들어진 암석, 우리는 그것을 변성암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정확한 정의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변성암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변성암이라는 것은요, 높은 온도와 높은 압력에서 암석이 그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조나 성질 이런 것들이 변성된 암석, 우리는 그것을 변성암이다 라고 이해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암석이 있습니다. 여기에 한번 압력이 가해진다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났나요? 맞아요. 입자가 압력과 수직으로 어떤 줄무늬가 형성되네요. 우리는 이 줄무늬를요, 맞아요. 바로 엽리다라고 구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퇴적암에서 우리가 층리를 공부했던 것처럼 변성암의 대표적인 특징, 이 수직으로 나타나는 줄무늬, 바로 엽리를 기억을 해주면 되겠고요. 이렇게 변성을 받는 작용에서 입자가 커지거나 새로운 입자가 생기거나 이렇게 변성이 일어나게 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재결정이다 라는 것으로 같이 이해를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크게 이 변성암이 어떻게 생기는가, 두 가지 경로로 한번 살펴볼 건데요. 먼저 이 높은 열과 압력을 동시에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요, 바로 암석의 구조와 성질이 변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화강암 같은 경우, 네, 이런 경우 높은 열과 압력을 동시에 받게 되면 편마암으로 바뀌게 되고요. 셰일 같은 경우에도 편암 그리고 마지막에는 편마암으로 변성이 일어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높은 열과 압력 동시에 안 받을 수도 있나요? 맞아요. 어떤 경우에는요, 높은 열로 인해서 변성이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높은 열에 의해서 암석의 구조나 성질이 변하는 암석 역시 변성암이라고 합니다. 어떤 종류가 있느냐? 사암 같은 경우는요, 변성이 일어나면 바로 규암이 되고요. 그 다음 석회암 같은 것이 변성이 일어나면 대리암이 된다라는 것 잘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친구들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그럼 선생님, 퇴적암, 화성암, 변성암, 결국에 다 변성암이 되면 나중에는 변성암만 남게 되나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렇게 암석은요, 하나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순환한다고 해요. 도대체 무슨 얘기일까? 자, 여기에요. 우리 친구들 암석의 순환이라는 개념을 잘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요. 자, 여기 산이 있습니다. 뭐부터 한번 볼 거냐면요. 바람에 의해서 혹은 물에 의해서 깎이고 깎이면 다양한 퇴적물이 만들어져요. 자, 우리가 퇴적물 하면 생각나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굳어지고 다져지면 퇴적암이 만들어지는 거였죠. 자, 그럼 이런 퇴적암에 오늘 공부했어요. 열과 압력이 주어지게 되면 변성암이 만들어졌었죠. 그러면 선생님 변성암이 만들어지면 끝인가요? 아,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변성암에 높은 온도가 가해지면 다시 녹게 되는데 이럴 때 마그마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마그마가 식어서 굳어진 암석. 맞아요. 화성암이 생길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이러한 화성암 또 변성암 아니면 퇴적암은요, 끊임없이 풍화, 침식 이런 것들을 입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다시 잘게 부서져서요, 퇴적물이 되는 거예요. 즉, 어떤 암석이든 하나의 형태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순환하고 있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역시 화성암 역시 열과 압력을 받으면 변성암이 될 수 있는 거고요. 화성암이 다시 녹아 마그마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암석은 생성된 후에 주변 환경이에요. 그것이 달라지게 되면 새로운 환경의 영향을 받아 끊임없이 다른 암석으로 변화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그것을 암석의 순환입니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이제 화성암, 퇴적암, 변성암 모두 다 공부했습니다. 우리 영상을 계속 돌려보면서요, 꼭 꼼꼼하게 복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이었습니다.